안녕하세요, 억척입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요리는요, 장어구이예요. 장어구이를 어, 삼겹살판에 구워도 되고요, 어, 그냥 후라이팬에 구워도 되는데 저는 후라이팬에 굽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게 장어가 일 킬로그램입니다. 일 킬로그램인데 두 마리예요. 어, 일 킬로그램이라는 거는 생채 일 킬로그램지 이게 일 킬로그램가 아니거든요. 요, 요 살처럼은 한 육백오십 그램 정도 될 겁니다. 아마 이렇게 이 정도 나와요. 육백에서 칠백 그 안쪽으로 나오거든요. 어, 뜨는 차이가 있고 크도 약간 차이가, 차이는 납니다. 그런데 요거를 오백 그램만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, 어, 이렇게 장어가 이렇게 포장이 이렇게 딱 진공 포장이 돼서 오기 때문에, 어, 요새 가정에서도 쉽게 해서 드실 수가 있어요. 어, 식당에 가면 요즘 엉-, 상당히 비싸죠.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아마 반값이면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굽는 방법도 쉬워요. 쉽고, 어, 굽는 방법도 쉽고, 또 판매하시는 분들이, 어, 이렇게 소스를 이렇게 두 가지를 보여, 보내주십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간장 소스고요. 요건 양념 소스예요. 이렇게 두 가지를 보여, 보내주시면은 요걸로는 발라서 구워 잡숫고, 요건 다 구운 다음에 찍어 드시면 되는 거거든요. 어, 이렇게 보내주시니까는 하기도 쉽습니다. 요 크기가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커요. 예, 이렇게 크거든요. 그 장어는 너무 작으면 먹을 게 없습니다. 살처럼이 얼마 안 돼요. 그래서 커야지 그래도 적을 게 있거든요. 이렇게 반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잘라 주시면 돼요. 일단은 굽기 좋은 크기로 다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됩니다. 어차피 구우면 자르셔야 될 거니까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. 자른 장은요, 장어는요 이렇게 치킨 타월로 한번 닦아 주세요. 그러니까 이렇게 닦아 주시면 돼요. 장어가 좋은 거는 이렇게 만져보면요, 뭐 점액질 같은 게 나오죠. 이렇게 닦았는데 점액질 같은 게 나옵니다. 그게, 그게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사람한테 좋고, 그래서 그게 장어가 좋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. 점액질 같은 게 끈적끈적한 것이 자꾸 묻어 나옵니다. 지금, 어, 닦았는데도 이렇게, 어, 붙어서 잘 안 떨어질 정도로 이렇게 끈적끈적한 점액질이 나와요. 네, 이렇게 닦아 주셨죠? 이렇게 소스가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 소스를 발라주세요. 구웠다 발라도 되지만은 지금 발라주시면 양념이 더 잘 배인답니다.
한쪽만 발라주세요. 한쪽만 발라주셔도 돼요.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발라주시면 더 맛있는 장어구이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. 팬에 불을 켜고, 음, 불은 약불로 놓으셔요. 약불 놓으시고 올리브유를 불, 넣어주세요. 안 넣으면은 팬에 들어붙습니다. 많이 들어붙거든요. 그래서 좀, 좀 넣어주셔야 돼요. 올리브유를 넣어주시고요. 팬이 달구어지면요, 양념한 장어를 넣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 넣어, 올려주시면 돼요. 또 어지간히 또 익었다 싶으면 또 뒤집어 주세요. 이렇게 오그라듭니다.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껍데기 쪽으로 오그라들어요. 이런 식으로 뒤집어 주시고요. 또 익었다 싶으면 또 뒤집어 주십니다. 이렇게 네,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그리고 양념을 이렇게 발라주세요. 이렇게 솔이 있으면 솔을 바르면 되고, 솔 없으면 그냥 숟갈 등허리로 이렇게 발라주시면 잘 발라집니다. 이렇게 발라주세요. 충분히 발라주세요. 맛있는 장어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발라주세요. 그리고 또 뒤집어 줍니다. 여기도 이제 여기 이번에는 다 구워가니까 등허리도 발라주세요. 넉넉하게 발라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양파를, 어, 지금 양파가 <laughs> 없어요. 그래서 이걸 했는데 양파를 하나를 이렇게 얇게 썰어주세요. 동글동글하게 이런 식으로 이 정도, 이 정도 썰어도 괜찮아요. 이렇게 썰어주세요. 장어가 다 익었으면요, 이렇게 썰어서 올려주시면 되는 거예요. 먹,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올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시고요. 어, 이렇게 썰어 올리고, 음, 또 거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생강까지 썰어서 갖고 오셨더라고요. 그럼 생강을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올려주시면, 어, 장어의 그 뭐 잡내라든가 그 좀 맡기 힘든 냄새는 다 없어지고요. 밑에 양파 깔았죠? 냄새를 아주 더 없어지고 풍미 있는 장어구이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드시, 이렇게 해서 양념장, 양념장을 찍어 드셔도 되고요. 아니면 고추나 마늘 해가지고 상추해서 된장에 쌈장 같은 거, 된장 같은 데 찍어 주셔도 정말 맛있는 장어구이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집에서도 이렇게 맛있는 장어구이를 쉽게 만들어 드실 수 있는, 있다는 걸 어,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